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lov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And I just wanna feel like I'm gonna be here tonight when all the lights come up and it's just you and I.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로또 천십 회차 자동 용지 짧고 굵게 삼각 패턴 예상수 찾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랜만에 삼각 패턴 예상수 자동 용지 이렇게 방송을 한번 해볼 텐데요. 어, 물론 처음 오신 분도 있으니까 한번 잠깐 설명을 드리고 삼각 패턴 예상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 번호들은 어디서 나온 번호들이냐면 실제 자동 용지에서 나온 번호들, 나온 번호들이고요. 일단 여기 보시면 제외수, 역삼각수, 삼각수, 대각수 여러가지 일자수부터 해서 여러가지 수들이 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빨간색 제외수, 역삼각수, 요쪽에는 어, 제외수로 이렇게 나타내고 있고요. 나머지 숫자들은 어, 예상수로, 강력 예상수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잠깐 설명을 드리면 삼각 패턴에서는 어, 삼각수, 이렇게 삼각수로 십일자 번호가 삼각 패턴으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에는 어, 당첨이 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숫자로 이렇게 나타내고 있고요. 반대로 역삼각수로 이렇게 역삼각수로 나타내는 경우에는 제외수로 될 확률이 높다는 점, 그리고 대각수, 대각수 이렇게 번호, 그리고 건너뛰기수, 한칸 건너, 다리 건너수 이렇게도 삼십팔 번이 한칸 건너수 이렇게 있죠. 어, 이런 번호들, 그리고 연번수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번 이런 식으로 연번이 되는 숫자, 그리고 일자수, 일자가 동일하게 연번이 되는 경우 나올 확률이 높다. 그리고 동일 끝수, 동일 끝수가 십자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오끝, 오끝이죠. 오끝이 이렇게 모여 있는데 중간에 있는 번호, 중간에 있는 번호가 나올 확률이, 어, 높다는 점. 그리고 자동 용지에서 맨 앞에, 어, 자기가 있어야 할 자리가 아닌, 어, 다른, 어, 이십 번대부터 삼십 번대, 사십 번대까지, 어, 여기가 만약에 삼십 몇 번이다 그러면 이 번호가 제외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점, 이 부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어, 전체적으로 보시면 여기도 제가 실제 자동 용지에서 이렇게 번호가 나온 번호들을 이렇게 사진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제외수 여기 같은 경우에 맨 앞에 이십이 번 있죠. 이 번호가, 어, 제외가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 그리고 삼각수, 삼각수 이번에는 삼각수가 삼십사 번이 나왔습니다. 삼십사 번 여기처럼 삼십사 번이 삼각 패턴으로 이렇게 나왔다. 그리고 대각수 여기도 연번수, 일자수, 니은자수, 기역자수는 이렇게 또 반대로 기역자수, 건너뛰기수 십칠 번이 이렇게 건너뛰기수 이런 식으로 나온 번호들, 여기 있는 번호들이 또 확률적으로 높다는 점 이렇게 한번 간단히 참고해 보시고요. 어, 그러면 천십 회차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제외수로는 이십이 번, 삼십일 번, 이십일 번이 되겠고요. 삼각수로는 삼십사 번이 어, 이번에 나와주었습니다. 여기 있는 번호들, 어, 번호들 한번 잘 참고를 해보시고요. 지금 동그라미 친 번호 사십일 번, 삼십사 번 같은 경우에는 어, 같은 번호라서 이렇게 제가 표시를 동그라미로 이렇게 해두었는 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칠 번, 여기도 칠 번, 여기 십오 번, 십오 번, 사십 번, 사십 번, 삼십이 번, 삼십이 번 어, 똑같은 숫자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제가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쳤다는 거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여기도 사십이 번이 같은 숫자지만, 어, 이번 천십 회차에서는, 어, 제외수로 제가 두기 때문에 동그라미 안 쳤습니다. 이렇게 천십 회차에는 삼각 패턴에서 여기 파란색 번호가 있습니다. 파란색 번호 그리고 초록색 번호가 있고요. 어, 파란색 번호는 먼저 첫 번째로 중요하게 봐야 할 번호들이고요. 그 두 번째로는 초록색 번호들, 초록색 번호들 두 번째로 중요시해야 할 번호들. 어, 여기 실제 자동 용지이기 때문에 여기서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들은 파란색 번호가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또 초록색 번호 구 번, 이십구 번, 삼십삼 번에서 또 한번 수동으로 적으실 때 이렇게 한번 적어 보시는 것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칠 번, 십오 번, 삼십이 번, 사십 번 이렇게 두 개씩 같은 숫자가 있는데 같은 숫자들이 또 당첨번호로 나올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이 부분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삼각 패턴 삼십사 번이 또 나올 확률이 높다는 점 이렇게 아까 설명을 드렸죠. 이렇게 해서 수동으로 어, 또 조합하실 때 이렇게 한번 보시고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시면 어, 좋은 결과가 있길 이렇게 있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각 패턴 예상수 찾기 한번 같이 봤고요. 어, 꼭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그럼 여기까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